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쇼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비드나우라는 입찰 플랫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수주 기회 확장이라는 문구입니다. 플랫폼과 차별화된 기술을 사용하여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을 단순화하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함께 탐구하여 입찰 세계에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가져올 수 있는지 봅시다.
네, 이것은 정말 흥미로운 접근 방식입니다. 이 분야의 대부분의 서비스는 입찰 공지를 수집하거나 입찰가를 산정하고 결과를 분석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하지만 비드나우는 입찰 전 과정을 다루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즉, 기존의 플랫폼이 해왔던 것에 추가하여 비용 분석부터 견적 교환 및 관리, 심지어 하청 공고 게시까지 모든 것을 하나의 플랫폼 내에서 처리합니다. 따라서 단순한 정보 제공 대신 진정한 입찰 실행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입찰가도 AI를 통해 산정한다고 하니 이전과는 꽤 큰 차이입니다.